됐다. 씨, 가보자. 씨, 해보자. 잘할 수 있어?
근데 나 요즘 운이 안 좋은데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더 안 좋아. 나 씨, 씹똥손이야. 잘할 수 있지?
당연하지. 잘 해봐야지.
너무 많이 결제해서. 아!
오반데. 하나 뺄래?
아! 이러지 말라고!
그렇네.
어, 없어, 없어.
그러면 그냥 여기서 하자.
응.
뭐 채널 바꾼다고 뭐.
공개봉자로 할까? 근데 공개봉자 느리긴 한데 이것도 느려 어차피. 얘도 안 빨라. 공개봉자 너무 느리려나? 한번 해볼까? 잠깐만, 이거 속도 내가 한번 볼게.
응. 아, 느리네?
이 정도인데 이 정도가 가장 빠른 거거든? 근데 공개봉자가 어느 정도지? 얼마예요?
오늘도 바쁘신가?
관심이 없다고?
이게 더 느리긴 한데?
아, 마, 많이 느리네.
흔하지 않은데.
그치. 왜
다시 생각해보지
응.
이렇게 느리냐?
않겠어?
너무 느려. 근데 공개봉자 장점, 장점 있어. 그래도 열쇠 좀 넣어줄 수 있어.
어?
그래도 한두 개 넣어줄 수 있잖아.
어, 그, 그건 좀 솔깃한데?
<laughs> 공개봉자로 할까?
하자.
그래, 공개봉자로 하자.
아유, 뭐 열쇠 하나 소중하지.
하나, 하나 삼백 원, 사백 원이야.
그러니까 소중하지.
그래. 요걸로 하자. 요걸로, 요걸로 그냥 쭉 눌러 그냥.
아,
어. 됐지? 완벽해?
응, 좋았다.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출발합시다. 자, 눌러. 스페이스. 아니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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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다.
아, 이건 뭐지?
이렇게. 자, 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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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배치기 해. 두 배 내가 누를게. 니가, 니가, 니가 스페이스, 니가 스페이스 눌러. 너가 눌러. 내가 두 배 때만 바꿔줄게.
아니야, 아니야, 두, 두, 두 배야.
두 배야?
어.
해, 자. 오케이. 자, 뚝 눌러. 아, 제발. 우리, 아까 얘기했다시피.
어,
오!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
이거 이천만 원짜리, 이천만 원짜리.
천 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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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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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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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변경, 변경.
이천 써야 돼. 어, 좋아.
시작, 시작 괜찮은데?
좋아, 좋아, 좋아.
시작 좋은데?
잠깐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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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왜, 왜, 왜 기다려.
출렁출렁이가 열쇠 두 개, 수진이가 열쇠 한 개, 그리고 뭐야, 희, 권희경, 희경이가 열쇠 오십구 개, 어, 염재가 열쇠 두 개.
어, 뭐야? <gasps> 오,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열, 열쇠 털어주고 있잖아. 씨.
어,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고마워. 아이고, 고마워.
고맙습니다.
자, 까보자. 야, 잘해, 잘해보자. 우리 잘해야 돼. 이 정도, 이거 우리 잘해야 돼. 이거 우리가 잘해야 돼.
진짜 잘해야 되네.
이거는 열쇠를 우리가 도와줬는데 우리가 이거 못하면 이거 우리가 나쁜, 우리가, 우리가 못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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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아니야! 아이, 그거 아니야! 근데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아니, 아니, 어, 그거, 그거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쁘.
어, 좋은 거야.
킹뿌지 않아, 킹뿌지 않아, 킹뿌지 않아.
어, 좋아. 어, 아니, 아니, 좋은 거라니까? 어.
알았어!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
잘해, 잘해야 돼. 나 돈 갚아야 돼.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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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눌러. 어. 또 두 배. 아, 야, 바꿨어. 오케이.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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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 저게 뭐 하세요?
아니 다이아몬드 나왔잖아!
아, 뭐 하세요? 한 번에 딱 눌렀어야지.
아이씨, 조심해야 되니까. 쭉쭉 눌러. 너 여기 쭉 눌러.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이달 아이템, 이달에 뭐 나오지 우리? 뭐 나온지도 모르고 모르고 했는데 우리? 생각해보니까? 뭐 나오냐?
아이, 나오는 걸로 확인하면 되지.
어.
바꿔줘.
카드첩? 카드첩 얼마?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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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카드첩 얼마야? 제일 비싼 게 얼마야? 그 상점가? 상점 판매가 얼마야? 사천. 와, 사천이래. 두 배씩이나 하면 팔천이야.
와.
어. 그냥 카드첩 나오면 끝나는 거야. 우와, 좋아. 나쁘지 않아.
너무,
근데 만약에 이렇게 못 뽑을 거면 칼박이라도 뽑아야 돼.
그니까.
응.
너무 심한데?
쭉쭉 눌러. 와, 이거 좀, 좀 이러면 안 돼. 어, 어! 아! 이거 아니야. 이렇게 빛나면 안 돼. 아, 그래도 이천짜리다.
아, 그래.
아, 다행이다. 나 사천.
그래, 괜찮아. 응.
아, 저게, 저게, 저 빛이, 빛이 달라.
나온 게 어디야.
파란 빛은 이런, 이런, 이런 황금 상자고, 빛이, 노란 빛인가?
음.
쫙 빛나는 거 있어. 그게 비싼 거야.
어, 그런 게 있구나.
어.
그래도 괜찮다. 나쁘지 않아.
어, 나쁘잖아, 나쁘잖아. 그래도, 그래도 망, 망해하고 있다가, 어.
음. 안 나오는 것보단 낫다.
어, 나쁘잖아, 나쁘지 않았어. 어, 너 어떻게, 이, 지금 한 열쇠 오백 개 이달 아이템 안, 안 나왔어. 좀 많이 심하긴 한데. 야, 이거 누, 누구의 문제냐? 봉자의 문제냐? 모모의 문제냐?
안, 왜?
응.
아니지. 만약에 나의 문제라면은 나를 불러온 오빠의 문제인 거지.
그래?
어쨌든 오빠의 문제지. 빚을 진 오빠의 문제인 거지. 그러니까 왜 빚을 져?
그래?
능력도 없으면서.
그래.
뚱따놈아.
찐따는 좀 심했다. 아, 나 진짜 여러분들 화이팅 한 번만 적어주면 안 돼? 나 진짜 화이팅 한 번만. 아, 나 진짜 너무 안 나. 나 이제 육, 아, 나 이제 육백 개째야. 말이 안 돼. 어허허허.
근데 왜 안 나와?
아니야, 나올 수, 나올 수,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아직, 아직 우리, 아직 많이, 아니, 아직.
오빠가 눌러봐.
내가, 이제 내가 해볼게.
어.
오빠가 보여줄게. 오빠가 예전에 그 별명이 비읍시읒 봉신이었어.
어.
봉신.
어.
봉자의 신이다 해서 봉신.
어.
가끔 병신이 되기도 했는데 그래도 뭐 나쁘진 않았어. 음. 보여줄게. 봉자란 무엇인가? 이달의 아이템이란 무엇인가? 이득이란 무엇인가?
어!
와!
어!
아, 근데 근데 존나 열받는다.
와!
완전 개망한 건 맞아 진짜.
아니야. 근데 아직 천오백 개 남았어. 이대로 한 두 번만 더 뽑으면 괜찮으려나?
아, 진짜 씨. 우리 지금 와, 근데 진짜 잠깐만 우리 계산 한번 해보자. 대략 한 팔백 개 깠거든? 팔, 삼, 이십사만 원 깐 거야.
어.
그러면 지금 십사만 원 얻은 거야. 그러면은 지금 일억 날렸어. 십만 원 날린 거거든 현금.
아, 괜찮겠지?
그래도 나보단 오빠가 낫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인데 이러다가 우리의 마음만 꺾이는 게 아니라 시청자의 마음도 꺾일 수 있다. 어, 이 조심해야 돼. 운영자 듣고 있냐? 듣고 있냐고. 야, 빨리 빨리 너 좀 넣어봐. 이거 씨, 던파 하고 싶다고도 안 하고 안 하고 싶다는 생각 들 수 있어.
그니까.
이거 이거 신규 유저나 귀환자 유저도 이 영상을 볼 수 있는데 보고 어 나도 좀 희망을 갖고 하려고 그랬는데 걔 같은 거 육십만 원을 깠는데 씨, 지금 일억 사천밖에 안 나왔으면 이게 말이냐? 마, 말방 야 절반을 깠는데 삼억은 나왔어야 되는데 씨, 이게 말이 되냐? 이게 빨리 해줘라.
이게 맞냐?
어 진짜. 와, 나 던파 접을 것 같은데?
<gasps>
진짜?
아니야, 좋아하면 안 되는데. 오빠 던파 접으면 던파 망해. 접지 마. 오빠 보고 던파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오빠가 접으면 안 되지. 어?
아니야.
그래도 하나 나왔다.
아, 나 그래서 기분 되게 안 좋아, 지금. 음, 그냥 꺾, 마음이 꺾였어.
아니야, 아직, 아직은 괜찮아. 이천인가?
천이야, 천. 이러니까 내가 봉자 안 까는 거야. 내가 봉자 영상이 유튜브에 안 올라가는 이유가 이거야.
응.
내가 봉자 진짜 많이 까서 유튜브에 봉자 영상이 진짜 전 엄청 많았는데 이번 연도 봉자 영상 진짜 몇 개 안 올라서 근데 두세 개, 한두 개, 두세 개? 진짜 봉자를 아예 안 깠어. 저번 연도도 거의 안 깠고 저저번 연도도 거의 안 깠고 그냥 뭐랄까 봉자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진짜 너무 심해졌어. 너무 옛날에 이러진 않았는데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지금 와 열쇠 한 천육백 개, 천칠백 개 깠는데 이달 아이템 두 개야. <laughs> 어, 나 기분 좋게 가고 싶은데 씨.
반이라도 뽑아보자. 구천만 원만 더.
아 근데 빚을 못 갚는 게 문제가 아니라 빚을 갚으라고 시청자분들이 도와준 건데 그냥 허투루 쓴 것 같아서. 무슨 말인지 알지?
어.
그냥 내가 나, 내다 버린 것 같아서 그게 너무 마음이 안 좋네.
근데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까지 안 나올 줄 알았나?
와 근데 진짜 이달 아이템 안 나온 걸 떠나서 나머지 다른 것들도 아무것도 안 나왔어. 와 장복권, 증복권, 순환 아무것도 안 나왔어. 이게 방송이라서 웃으면서 해야 되는데 웃으면서가 안 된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웃으면서가 안 되네요.
후.
슈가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천만 원도 귀하다.
이러니까 다들 봉자 안 까고 그냥 셀 아이템 사다가 파는 거야. 그게 훨씬 낫거든. 옛날에는 진짜 아무리 망, 망해도 칠, 팔십 퍼센트는 먹었거든?
응.
근데 이제는 진짜 반, 반절도 못 먹는구나, 진짜.
응.
진짜.
합니다. 오!
어? 응?
어?
열쇠 왜 이렇게 많이 줘?
위에 웃자 오랜만에 생 왔는데 라고 하셨어. 그리고 저렇게 열쇠를 주셨어. 웃으라고 오빠.
어, 나 슬퍼.
감사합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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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서 어떡하지?
아, 나 진짜 너무 슬프다, 씨. 날린 건 우리가 다 날렸어.
방법은 있어. 더 열심히 방송을 하면 돼. 더 열심히 방송하고 더 열심히 재밌는 모습 보여주면 되지. 그걸로 갚으면 되는 거야.
그래도 웃으라 했으니까 웃자. <laughs> 어쩔 수 없어. 우린 광대야.
<laughs> 깡대야?
방송하는 사람은 광대인 거야.
아, 맞지, 맞지, 맞지. 맞지.
그래. 우리가 기분이 안 좋으면 보는 사람도 기분 안 좋아.
감사합니다. 맞아.
기분 내자. 힘내보자. 해보자.
아직, 아직 주신 것까지 구백 개니까 해보자.
어, 해보자. 어, 저 중요한 거 꺾이지 않는 마음이니까 진짜 중꺾마 마음으로 가보자.
그럼, 그럼.
가자!
가자!
씨, 가보자, 씨.
할 수 있다.
가자, 할 수 있다.
열쇠 또 주셨어.
아, 왜 그래? 아니, 진짜 열쇠 그만 주세요, 여러분들. 진짜. 너, 이거 너무 염치가 없어서, 아, 이거 진짜, 이제 그만.
어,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
어, 여러분들 진짜 그만 주세요. 열쇠 그만 주세요. 자, 여러분들, 그거 하, 하나만 얘기할게요. 이미 결제하셨으면은 일단 보내세요. 이, 이미 결제한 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어.
어찌, 그치, 맞지? 맞지, 맞지?
<laughs> 어, 이미 결제한 거는 또 이게 남 있어봐야 필요 없잖아.
맞지? 그럼, 그럼.
이미 결제한 거니까.
우리가 대신 까주는 거지.
아, 그래. 그런 거지 뭐.
맞지, 맞지?
이미 결제한 거니까.
맞지?
음. 좋습니다. 해보자, 해보자. 아, 또 해보자. 또 갑자기 기운 난다, 또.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처음부터 오빠가 다 까게 했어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좀 아쉽다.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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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어, 이게 어디야.
어, 천만 원짜리 두 배. 이천, 나쁘잖아. 이렇게 야금, 야금야금 먹자.
맞아, 맞아, 맞아.
어, 야금야금 먹자. 너무 큰 거 노리지 말고 조금 조금씩 채우자. 야금야금 먹자.
맞아.
어. 소영이라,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어, 나 천만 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두 배 전이어서 아쉽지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어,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예 안 나오는 거보단 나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거 얼마야? 이거 성냥베이스 요즘 배트크루 좀 키우거든? 야, 얘들아, 이거 얼마냐?
아, 그래?
어. 그럼 아까 우리 엠블렘 나왔던 거 그 천만 원 정도 돼.
응.
응. 천만 팔.
여지껏 나왔던 거 천만 원 진짜.
어, 여지도 나왔던 거, 아, 천만 원씩 되니까. 와.
나 제발.
아, 근데 나 너무 지금 막 응원해줘 너무 좋, 좋거든?
응.
근데 이 상어 개 같은 새끼가 당근 봉신봉신 하는데 이거 욕이야 뭐야?
형 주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어. 어, 욕 아니지?
응원, 응원이지.
이, 얘네들 이거 당근 봉신 봉신 하는데 이거 기분 개, 굉장히 나쁜데?
어, 어, 어. 아, 봉자의 신이라는 거지.
그렇지 맞지? 어.
어.
음. 그래, 외쳐주세요! 당근 봉신!
오빠, 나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 왜?
화장실 가고 싶어졌어.
안돼 안돼. 싸면 안돼. 싸면 안돼. 싸면 안돼. 싸면 안돼. 어, 싸면 안돼. 싸면은 부정타.
아, 아, 오케이.
예!
갔다 와도 되나?
안돼 안돼. 싸면 안 싸면 안돼. 지금 안 쌌으니까 나온 거야.
다시 리셋된 거 아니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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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싸면 안 싸면 안돼. 와, 그래도 열쇠 도와줘가지고.
어, 어.
근데 열쇠 도와줘서 진짜 이거 이렇게까지 되는 거지.
맞아. 진짜 많이 뽑았다.
열쇠 안 도와줬으면 이거 우리 이미 망했어. 이미 열쇠 다 깠을걸?
망했을 것 같아.
이미 열쇠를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았어. 열쇠만 한 오백 개, 육백 개 도움 받은 거야 진짜.
맞아.
이제 이달에 딱 세 개만, 세 번만 더, 세 번만 더. 진짜.
아, 제발 오억만 넘자.
와, 근데 진짜 이달 아이템 와 진짜 힘들다.
다행이다.
일단 사억은 넘겼는데 와 이게, 아 근데 이게 겨우 사억을 넘겼다는 게 너무 열받아. 진짜 우리 열쇠 진짜 거의 칠십만 원, 팔십만 원씩 깎는 거야. 근데 지금 절반치기 한 거야, 절반치기.
음,
어. 와, 그게 너무 열받는데 그래도 아 그래도 기운 내자. 어. 기운은 내되 이 영상을 보시는, 이 생방 보시는 분들과 그리고 이 유튜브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거 이거 저기 당, 당부 편집자님 이거 진짜 경고 문구 난리 하세요.
응. 오, 그렇지.
경고 문구 다 해서 그 중간에도 경고 문구 하고 그 저기 고정 댓글도 경고 문구 해가지고 절대 던파 봉자까지 말라고. 봉자 이 새끼들 배불리게 먹, 먹여주지 마세요. 이 더러운 새끼들, 이, 이 개 같은 새끼들 월급도 월급 삼십 일날 월급 매달 일 일날 월급 줄 때 너 월급 가져와. 네 봉자 돌려서 어? 보, 월급도 봉자로 뽑아야 돼 이 새끼들. 계열받네. 내가 너네들 어? 내 어플 건물 화장실 정도는 내가 지었는데 내가 얼마나 썼는데 나한테 있다고 할 이게 맞아? 개씨 억울하네. 사무실 정도는 지었는데 내가 씨.
오, 그렇지.
아, 말 들으셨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럼 한번 참 한번 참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얘기 들으셨.
입금이 됐구만.
오케이 한번 참을게요. 좋습니다. 어 얘기 들으셨.
그렇지, 그렇지.
그래 하나 주셔야죠. 그래도 그래도 우리가 한 개 있는데. 어 한번 참을게요.
맞지, 맞지.
오케이. 자, 잘해야 돼요. 아, 딱 두 개만 넣어 뽑자 진짜. 딱 이달에 딱 두 개만 넣어놔라. 그럼 진짜 내 화 안 낼게.
진짜.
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안 주는 것보단 나.
잘 나와야 되는데.
아니야, 할 수 있어.
제발 하나만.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중요한 건 뭐라고?
꺾였어, 꺾였어. 뭐.
안 꺾였어!
벌써 팔십칠 개 돼. 꺾였어, 꺾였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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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이야, 괜찮아. 안 꺾였어, 안 꺾였어, 안 꺾였어.
꺾였어, 나는 꺾였어.
꺾이지 않는 마음이야. 아니, 한 번 기회 있어. 한 번 더 기회 있어.
제발.
두 배치기, 두 배치기 한 번 기회 있다. 두 배까지 기회, 두 배까지 되겠다.
줄만하잖아.
여기서. 기다려.
어, 어.
간다, 그냥.
제발.
네가 셋둘 하나 해.
셋, 둘, 하나. 아.
두 번 남았다. 아니야, 아니야.
아.
아직 꺾이지 않았어. 아직 꺾이지 않았어. 우리 그거 있어. 어, 우리 증, 증, 증보권이라 그거 있어. 어.
아.
그 증보권이라 그거 많이 안 나오긴 했는데, 아직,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기다려봐. 정리 좀 하자. 필요 없는 거 좀 비우자. 아, 낙향 열쇠 뭐야, 이거, 씨. 열쇠 아홉 개. 열쇠 아홉 개 간다! 어? 낙향아, 미안하다. 열쇠 세 개만 더 주라! <laughs> 가자! 아우, 아유, 진짜, 씨. 아, 이거, 이거에서, 이거에서 대박나면 돼, 이거에서. 이거에서 대박나면 돼. 잠깐만, 나 몇 개 봤지? 이거, 나 이거 몇 개 봤어? 육십칠 개? 육천칠백? 그럼 오억 삼천칠백이네? 아니, 이거, 어떻게 할까? 이게 상자가, 상자가 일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나오는데, 그냥 상자를 내다.
어.